어, 움직여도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아, 아이들을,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면 본인 직장이든 사업이든 위해서 외국에 이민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움직이셔도 고민하지 마시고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진사랑 할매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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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용띠. 어, 올해 또 이제 삼재에 입성을 하셨죠. 이제 스물세 살은 아직까지는 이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 본인의 운보다는 부모의 운으로 이제 살아가는 경우가 어, 많아요. 본인 스스로가 사회활동을 물론 하는 어, 극소수의 아이들도 물론 있겠지만 거의 다가 지금은 이제 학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개인 이 본인의 운들보다는 부모의 운으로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뭐 스물세 살은 뭐 크게 볼 거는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서른다섯 살 어, 무진생, 어, 이 양반들은 꿈도 야무져요. 용기도 야무지고 그다음 말하는 것도 야무집니다. 그렇지만 용기가 너무 가상하다 보면 실패가 따르고 실수가 따릅니다. 그렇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오뚜기 정신이 또 있습니다. 한번 쓰러졌다고 해갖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또 그런 끈기와 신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른네 살, 어, 서른네 살에 사업하시는 어, 분들은 사업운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 이제 마흔일곱 살 병진생입니다. 네. 네. 직장 다니시는 분 올해 이제 하반기에 혹시라도 이제 회사 내에서 어, 승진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 왜냐하면 승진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왜냐하면 어, 움직여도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아, 아이들을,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면 본인 직장이든 사업이든 위해서 외국에 이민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움직이셔도 고민하지 마시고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십아홉 살 어, 갑진생입니다. 오십아홉이죠. 그러면 삼재 아홉 수에 뭐 다 이제 안 좋은 거 갖췄네요. 그렇지만은 음, 그렇게 안 좋은 운은 아닙니다. 하반기에 들어와서는.
안 좋은 운은 아니니까 건강만 조금 챙기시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적으로다가 어, 많이 나아진다 소리는 나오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가 끝나면 올해가 끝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좋은 기운 받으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뭐 삼재라고 해서 뭐 안 좋은 일 있으면 나 삼재에서 그런가 봐. 액땜 단단히 하네. 그런 말을 하지 마시고 입으로 뱉어서 오히려 또 화, 화가 또 돋굴 수 있으니까 아유 그냥 아유 액땜했다. 아 이것도 경험이고 공부다. 아, 안 좋은 것도 다 공부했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해서 사시면 어, 괜찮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